안녕하십니까. 한유의 K뱀 사무실 새벽 방송을 진행하겠습니다. 이제 아우 녀석이 지금 샤워하러 간다고 그래가지고 지금 무인 커피숍에서 방송 진행하고 이제 사무실에서 방송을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요즘은 더위가 이제 30도는 기본적으로 훌쩍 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정신 승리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신 것 같아요. 물론 이제 그분들은 이짜이밍 그냥 분을 지지한 사람들이겠지만은 <clears throat> 지금 한국 경제는 <clears throat> 지금 엉망진창입니다. 지금 한국이 일본하고 동급이다, 이렇게 경제가 동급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 결코 그렇지가 않습니다. 제가 무역회사만 만으로 딱 5년 했습니다. 지금 일본하고 지금 현재로도 차이 나는 게 일본 금리는 0점대입니다, 지금. 그리고 한국은 2.5대고 금리 차이가 엄청날 뿐더러, 그러니까 일본은 아시아권에서는 그냥 가도 그냥 바로 통용이 됩니다. 일본 엔화는. 한국 돈은 그게 아닙니다, 아직은. 그러니까 기축통화가 아시아권에서는 된다는 거지, 일본은. 그러니까 차이가 엄청나는데도 그걸 인정을 안 하려고 그래요. 한국 분들 특징 같습니다. 그거 아닙니다. 아닌 건 아니라고 분명히 얘기를 해야 되는데, 지금 기축통화를 만들려고 그 중국 사람들이 한참 노력을 했던 거 아닙니까? 위안화 갖고 기축통화를 만들려고 하다가 미국한테 개박살난 거 아닙니까? 솔직히 그렇습니다. 지금 한국의 지금 미국 관세 이거 갖고 25%다 이거 갖고는 한국 현대자동차 정주영 회장이 얼마나 노력을 해서 미국 진출을 했습니까? 정몽구 회장까지 다. 그거 개박살납니다, 지금. 야, 나 참 이거를 인정을 안 하려고 하는 그 개딸들이라고 하나, 그 저기 이재명이 지지하는 새끼들하고. 그 대가리 총 맞아야 됩니다, 그 새끼들 거다. 그 뒤져버려야지. 그것들 살 가치를 못 느끼겠습니다. 살 가치, 산다는 그 자체가 부끄럽습니다. 물론 이제 배우기를 그따위로 배웠으니까 그러겠지만은, 못 배웠으면은 알라고 노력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알라고 노력도 안 합니다, 이 인간들은. 아, 나 참 너무 화가 좀 많이 납니다, 그 사람들 생각을 하면. 아, 그리고 지금 트럼프라는 사람은 <clears throat> 그 사람이 똑똑하고 안 똑똑하고 저는 별 관심이 사실은 없어요. 없는데 평생을 사업가로 살았습니다, 그 사람. 평생을 사업을 하면서 살았기 때문에 지금 나이도 꽤 먹었지 않습니까? 더 이상 사업적으로 이룰 게 없어요. 거기다 대통령까지 됐단 말이에요. 전 세계 1등 대통령이 됐어요. 그 사람이 뭐가 아쉽겠습니까, 지금? 그 사람은 원하는 만큼 다 이룩했기 때문에 하고 싶은 일을 하나씩 하나씩 매듭을 져 나가는 겁니다, 지금. 이거에 대해서 저항해봐야 우리만 손해입니다, 지금. 이재명이 저 헌법 개정하려고 저 새끼 저 감옥 안 가려고 노력하는 거, 그거 저랑 성격이 똑같다고 했지 않습니까? 저거 아닙니다, 저거. 저거 잡는 건 정청래가 잡을 겁니다, 아마. 안 봐도 비디오입니다. 정청래가 저 새끼 100% 잡습니다. 옛날 노무현이 추미애가 잡듯이 노무현이를 추미애가 잡은 거잖아요. 저 이재명은 정청래가 잡습니다. 100%입니다. 정청래 뒤에는 문재인이 그 쓰레기가 있습니다, 지금. 근데 그것도 모른다고 할 뿐이죠. 여기 저도 요 대각선에 그런 선수가 하나 있어요. 오늘 아침에도 얘기했는데 아닌 것처럼 그래, 아닌 것처럼. 저거 맞거든요, 제가 얘기하는데 제가 열불 낼 필요도 하나도 없고 제 사무실에서만 내겠습니다, 지금. 그래서 물론 이제 사무실에서 오기 전에 따로 또 제가 또 얘기할 수는 있겠지만은 지금 1차 방송은 그렇게 진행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참, 이 무역이라는 게 가장 기본적인 건데, 그리고 민주주의, 자본주의, 공화주의에서 가장 중요한 건 세금인데, 이 세금을 무시하고 무엇을 한다고 할지 난 도대체 이해가 안 됩니다. 그리고 자기 이름으로 부채를 내가지고 정부에서 지금 요번에 민생지원금인가 다 지급을 했다고 하지만은 받는 것만 자기 몇십만 원 받는 것만 좋아했지, 이재명이 호주머니에 몇백억의 주머니에 들어갔습니다. 그게 그런 거 생각을 안 해요. 사업이라는 게 그런 건데. 참, 그러니까 우매한 백성이라는 얘기가 그겁니다. 좀 한 번 더 생각을 할 줄 알아야 되는데 그 생각을 안 하더라고요, 이게. 아, 설마, 설마라뇨. 그러면 당신들 준 카드는, 그 카드는 어디서 세상 하늘에 뚝 떨어집니까? 그 카드 만들 때 돈 안 들어갑니까? 카드가 한 개, 두 개만 만들었습니까? 전 국민한테 다 지급이 됐는데, 동사무소에 다 지급이 됐는데, 그 카드 만들 때 그 공짜로 만들지는 않았을 거 아닙니까? 그 돈 누가 댔습니까? 얘들이 먼저 대고 그 차액금을 받아, 인세 누가 했습니까? 카드 지급하고 인세까지 했지 않습니까? 그거 다 돈이잖아요. 세상에 공짜가 어디 있습니까? 말 같은 소리를 하셔야지 다들. 그러니까 이게 참, 그러니까 우매한 백성을 갖고 놀기가 좋구나. 그러니까 정치권 갖고 정치하는 놈들, 응? 정부를 운영하는, 일단 대통령이 되면은 임명할 수 있는 사람이 7,000명 장급만, 기관장급만 7,000명 된다고 하니, 기관장 7,000명에 1인당 1억씩만 받아도 얼마입니까? 그 금액이. 물론 돈을 안 받겠죠. 대통령쯤 되면은 찌질한 기관장들한테 몇 억씩을 받지 않겠죠. 그 기관장을 임명할 수 있는 큰 대가리급한테만 받겠죠. 지금 법원도 다 장악을 했고, 사법권도, 언론도 다 장악을 했고, 입법부 국회의원들도 다 장악을 했고, 지금 남은 거는 미국밖에 없어요. 지금 한국은 넘어갔어요 지금. 그래서 이 지금 근데 제가 미국 친구한테 전화 통화하면서 들은 바로는 1800년대에 만든 공산주의가 소멸된다, 없어진다는 얘기 정보를 들었어요. 공산주의 자체가 없어진다. 지금 탈세계를 넘어서 탈우주까지 지금 넘어가 있는 상태인데, 요번에 우크라이나 전쟁도 one side하게 뭐 러시아가 이길 것 같았어도 바로 미국이 개입하고 드론 우주에서 바로 정보 제공하는 순간 전세가 역전되지 않습니까? 그리고 일전에 얘기한 대로 태국이 캄보디아를 공격했을 때 태국 군부는 미군 편이에요. 그거는 무엇을 뜻하냐면은 그 다음이 북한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캄보디아가 미국한테 잘못했습니다. 한 번만 살려주세요 하면은 전쟁 멈춥니다. 멈추고 그 다음이 북한입니다. 아마 9월이 될지 10월이 될지 모르겠습니다. 진짜 개박살 낼 것 같아요. 그리고 중국에서도 자유화 운동이 벌어진 거로 저도 좀 중국 친구들한테 들었는데 중국도 민주화 운동이 벌어졌어요. 그걸 뜻하는 게 공산주의가 없어진다는 걸 뜻합니다. 지금 이게 굉장히 위험한 것보다도 세계가 급변하고 있다는 것을 증명하고 있습니다. 근데 저는 분명히 얘기하지만은 찌질하게 놀고 싶지는 않습니다. 큰 틀에서 놀고 싶습니다. 그래서 좀 크게 좀 봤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회원 여러분들은 모든 걸 크게 보고 크게 생각을 하고 그러다 죽게 우리는 죽읍시다. 그냥 찌질하게 살다 죽지는 말자고요. 뭐 집 한 채 두 채 이거 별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지금 제가 건물 자산관리협회를 갖고 있으니까 큰 틀에서 크게 큰 틀에서 놀다 갑시다. 하여간 서로 믿고 서로 의지하고 서로 가겠습니다. 아까 믿고 가겠습니다. 한국건물자산관리협회 한유회 K뱀 사무실 새벽방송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바이바이.